네, 안녕하십니까? 네, 영화 엑시트를 연출한 영화감독 이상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문사를 뽑는다는 공고를 보고 그래도 어, 지원을 했고 어떻게 붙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열심히 꿍짝꿍짝하고 이제 학부생들하고도 지내고 하다 보니까 여기 다 특별한 학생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학교만의 그런 특징이 있구나. 열심히 노력해서 왔던 그 경쟁률을 뚫고 왔던 학생들이라서 욕망들이 같이 좋은 기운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좋은 작품들도 많이 만들어내게 되고, 그런 분위기가 학교 분위기 자체가 어, 어떤 퀄리티 이상 그리고 좀 새로운 신선한 면들을 좀 만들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저는 그냥 사실은 어, 그냥 평범이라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색, 색 있는 단편 영화를 만드는 학생 정도? 그렇다고 이제 좀 뭐 대단한 예술적 감흥이라든지 예술적 쟁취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감독보다는, 그런 학생보다는 좀 그래도 이제 대중과 조금 호흡하는 좀 방향으로 그래도 그때부터도 조금 그쪽으로 나, 나갔던 것 같아요. 네.
학생 때부터 뭐 좀 튀었죠. 그리고 그 친구는 들어올 때부터 이제 독립영화계에서 뭐 스타 아닌 준 스타였었고, 그 당시만 해도 한예종 영화가 대체로 어둡고 좀 무겁고 그랬는데 그 친구는 그때서부터 좀 밝고 코미디를 하는 좀 드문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졸업, 졸업 작품 할 때 저랑 많이 좀 이렇게 마지막 편집본 가지고 <laughs> 서로 간의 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 걸 기억하는데, 좋은 의미로 고집도 있고 이제 들을 건 자기가 잘 들으면서, 그래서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고쳐야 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뭐 굉장히 고생을 하면서 자기 욕심 버릴 건 버리고 자기 색깔 가져가면서 마지막에 이제 완성된 걸 보니까, 아, 저 친구 이제 저런 걸 하고 싶어서 그랬구나. 뚝심이 있는 학생이었어요. 음, 선수들끼리만 알아주는 뭐 이런 좀 약간 키치적인 웃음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강점이 있었는데, 이제 본인도 얘기했겠지만은 여러 가지 그 충무로에서의 뭐 외롭고 힘든 시간을 거치면서 그때 이제 많이들 이렇게 포기를 하거나 항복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도 자기 색깔을 놓치지 않으면서 진화한 모습 뭐 이런 것이 되게 엑시트를 보면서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누구한테나 그 어떤 형태든 꿈이 있잖아요. 뭔가 되고 싶다, 뭔가 하고 싶다 이런 뭐 어쨌건 뭐 영화를 함으로써 먹고 살겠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영화 감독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욕망이 좀 강했었고, 주변인들과의 어떤 다른 길을 가고 있다라는 불안감. 어, 친구들은 뭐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열심히 취직해서 돈 벌고 가정을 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높은 비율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선택을 했는데, 남들이 볼 때 그리고 가장 가까운 부모님들이나 친지분이 보실 때 어, 얘가 왜 이렇게 살까? 조금 뭔가 특별하게 보이지도 않고 뭔가 뒤처지는 느낌? 이런 걸 많이 받으셨던 것 같아요. 좀 많이 신경이 쓰였죠. 일반적으로 영화 감독이 되는 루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던 코스를 밟았거든요. 어, 영상과를, 영상 관련 학과를 다녔고, 어, 영화과를 대학원을 다녔고, 그다음에 단편 영화를 찍었고, 뭐 영화제도 나가보고, 그래서 연출부도 해보고, 시나리오도 써보고, 이게 다양한 과정을 거쳤는데, 제가 썼던 시나리오들이 이렇게 뭔가 상황적으로 조건에 맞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데뷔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렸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어쨌든 제가 연출을 했었던 그 제작사를 찾아가서 어, 시나리오를 보여드렸던 게 아무래도 좀 시작이 아니었나.
시트 이상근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등과 작품성을 모두 잡으며.
상이란 게 주시면 되게 기분 좋고, 어, 그래서 뭔가 인정받는구나라는 느낌도 좀 있고, 어쩔 땐 좀 쑥스럽기도 하고, 뭐 이렇게까지 주셔도 되는 걸까? 받아도 되는 걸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좀 힘을 내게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재난 영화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잖아요. 어떤 그림적으로. 루카스 재난이라는 게 이때까지 없었던, 잘 보여주지 않았던 재난의 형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떤 상황에 있어서 어떤 많은 얘기들을 조금 더 담을 수 있겠다. 뭔가 이제 오르고 막 붙잡고 막 그 끈질기게 버티는 그런 스포츠인데, 그게 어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형식이든 뭔가 다 그렇게 하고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버티면서. 그래서 그게 이제 어딘가를 올라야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동적인 어떤 그 말이 조금 대치되면서 이제 그런 상징성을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도심에서 뭔가 산이 아니라 이제 빌딩을 타고 오르는 모습들이 좀, 어, 그림적으로도 좀, 어, 신선하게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클라이밍을 이용을 했습니다. 사실 재난하고 코미디가 붙이기가 상극이잖아요. 자칫하면 진짜 헛웃음 나오고 이제 긴장도를 떨어뜨리고 이제 그게 진행을 방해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런 면에서 이제 공감대를 불러일으키는 웃음들을 계속 유지하고 싶었어요. 이때까지 만들었던 영화들도 그랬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상업 영화, 장편 영화에서 이제 가져간다면 이게, 그, 이게 내 시그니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어떤 약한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라든가 그리고 어떤 가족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도식적일 수 있는데 감독의 색깔이 구석구석 묻어 있다 보니 이게 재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느낀 것 같이 자기 어머니를 한번 돌아보게 되고 뭐 자기의 어떤 별로 만족스럽지 않은 삶에 대해서 희망을 갖게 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관객하고 타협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많은 관객한테 접근할 수 있는 뭐 그런 영화였다고 생각해요.
이제 제가 선택했다기보다는 이제 사실은 이제 조정석 배우가 우리 엑시트를 선택했다는 것도 맞는 것 같고요. 이제 서로 이제 파트너십이 너무 잘 돼서 이제 좋은 영화로 만들었고, 이제 좋은 결과가 있었고, 조정석 배우가 이제 그 신나는 판에서 이제 자신의 장기를 발휘하면서 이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보다 더 많은 대중들이 좋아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어떤 색깔, 어떤 시그니처가 있는 그런 감독이 좀 그래도 계속 인정을 받는 사람들인 것 같고, 새로운 시각으로 예술적 감흥, 그게 어, 대중적이든 혹은 좀 작가주의적이든, 제가 생각하는 사실 좋은 영화는 엔딩 크레딧 끝까지 볼 수 있는 영화, 그때 이제 잔잔한 그 감정을 추스리게 만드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것이 어떤 코미디적인 감사, 감정이든 어떤 잔잔한 어떤 다른 종류의 감정이든 어, 그걸 곱씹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 저는 사실 좋은 영화라고 생각해요. 지금의 엑시트, 작년에 했던 엑시트가 만약에 차기작이, 차기작 엑시트와 서로 대결을 하게 되면 그걸 뛰어넘어설 수 있, 있을 정도의 어떤 구상이라든지 그런 생각이 나와야 어, 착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 세계 정세가 좋지 않고 계속 열심히 글 쓰는 시간을 부여받은 건가 싶기도 하고, 또 지리한 시간을 또 보내면 안 되겠죠. 이제 데뷔작을 한 것만큼의 막 그런 시간을 보내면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막 되게 두 달 있다가 찍습니다, 이거는 좀 힘들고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기는 해요. 예. 제가 만약에 용, 그 나이에 용남이었고 지금 뭐 그런 용남이가 있다면 어, 그냥 되게 정석적인 말로는 어, 뭔가 하고 싶다면은 움직이고 노력하라는 게 사실은 진짜 뻔한 말인데 그게 맞거든요. 예, 그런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는 진짜 열심히 놀라고 하고 싶어요. 후회 없이.